And the ash violet has been faded out like entirely, so it's gone. And because of the black hair, it, it got kind of shitty. <laughs> Yeah.
어떻게 할까요?
혹시 추천해 주시는 이번에도 있나요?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렇게 약간 노란 느낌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우선 뿌리가 자란 거는 탈색 계속 할 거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럼 뿌리 탈색 하는 걸로 하고, 색깔은 원하는 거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원톤으로 넣어도 되고, 뭐 디자인 넣고 싶으면 디자인 넣어도 되고.
네. 음. 애쉬 계열은 또 빨리 빠지죠. 근데.
그렇죠.
아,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지난번에 그 바이올렛 애쉬 바이올렛 한 거 있잖아요.
네.
그것보다 더 딥하게 바이올렛 넣을 수는 있어요.
어. 아.
그리고 빠지면서도 노란 느낌이 좀 덜하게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전에 염색한 거 이제 빨간 느낌 있잖아요.
네. 네.
붉은기 남아있잖아요.
네.
이 부분 때문에 위아래가 컬러가 약간 다르게 표현되긴 할 거예요.
음.
아니면은 전체 탈색 한번 더 해.
아, 전체 탈색 안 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컬러를 뭔가 좀 더 뚜렷하게 넣고 싶으면 전체 탈색을 해도 되고, 그 정도가 아니면은 뿌리 탈색만 하고 염색을 하는데, 대신에 여기 노란 부분과 빨간 부분이 염색 색깔이 약간 살짝 다른 듯한 느낌으로.
상관없죠. 음. 음, 아, 괜찮아요.
근데 그거 상관없으면은 그냥 뿌리만 탈색해도 돼요.
네. 괜찮아요. 네. 그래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뿌리 탈색 안 하고 덮어도 되고.
뿌리하고. 어, 저 그것도 상관.
<laughs> 뭐야? 어떻게 할까? 원하는 건 그냥 애쉬 바이올렛?
어, 그냥 애쉬 계열? 바이올렛이 아니더라도?
바이올렛이 아니어도 애쉬 계열?
네.
근데 애쉬 계열 중에서 색깔이 제일 오래 가는 거는 바이올렛이긴 해요.
음.
처음에 바이올렛 빠지면서도 애쉬로 느낌으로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바이올렛 계열이 <laughs> 인사가 안, 인사를 안 했는데?
<laughs> 갑자기 카메라 있다는 거 생각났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코리안브로스의 소은 피디님, 실비아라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실비아이자 소은이라고 출연을 하고 있는 코리안브로스의 실비아입니다. <laughs> 음, 이름이 여러 개네요.
<laughs> 음, 이게 한 달, 한 달 반 정도 됐나 보다. 두 달까지는 안 된 것 같고, 그쵸?
어, 맞아요. 네.
머리는 안 감고 왔네요. <laughs> 자, 그럼 뿌리 탈색 먼저.
<laughs> 어떻게 알았지? 네.
뿌리가 요만큼 자라났고요. 음, 지금 뿌리 탈색해서는 밑에까지 밝기가 완전히 맞춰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애쉬한 느낌의 바이올렛 같은 경우에는 탈색의 정도에서 조금 자유로운 편이기 때문에 뿌리 탈색 한 번만 하고 들어가는 걸로 하고, 대신에 두피 안 닿게, 두피 안 닿게 살짝 터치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뿌리 쪽에 탈색이 어느 정도 다 됐는데 보시면 예, 뿌리 쪽이 밝아졌죠. 근데 뿌리 탈색을 하게 되면 이런 문제가 생기죠. 밑에는 탈색이 됐는데 기원 부분에 색깔이 좀 다르죠. 그래서 보통 이럴 때 뿌리 탈색하고 기원부는 탈염을 한다거나 이런 방법을 좀 많이 쓰는데, 좀 간단하게 편하게 할 때는 그냥 샴푸 브릿지로 샴푸실에서 밑에 부분의 색깔을 살짝 걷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오늘은 샴푸 브릿지에서 색깔 밑에 완벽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적당히 맞춰놓고 염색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샴푸 브릿지를 할 건데 아까 쓰던 약에다가 약을 조금 더 탔어요. 탈색약을 좀 만들고 그다음 샴푸 샴푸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샴푸 넣고 다시 섞어주고, 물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물로 적시고 들어갔기 때문에 따로 안 넣어도 돼요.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뭐 비율을 너무 정확하게 이렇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대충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밑에다 샴푸 브릿지 약을 발라놓고 시간을 좀 보면 돼요. 오 분, 십 분? 어차피 완벽하게 뺄 게 아니라 그냥 색소만 살짝 걷어내는 정도로만 뺄 거기 때문에 예, 간단하게 시간 보고 헹궈내시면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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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어, 완전 시원하다.
뿌리 탈색이랑 샴푸 브릿지를 해놓은 상태고요. 색깔을 보면 자, 뿌리 잘 빠졌고요. 아까 전이랑 음, 완벽하진 않지만 밑에 부분에 색소가 좀 많이 빠진 게 보이시죠? 십 분 정도 발라놓고 샴푸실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빼고 이제 염색이 들어가도록 하죠. 갔다 올게요. <laughs> 어차피 바이올렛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바이올렛 자체가 탈색을 너무 완벽하지 않게 빼도 잘 나오는 색깔이기 때문에 바이올렛에 들어갈 거고요. 제가 오늘 사용할 컬러는 음, 몇 레벨로 들어갈까? 잠깐만. 좀 많이 딥하게 해도 돼요?
물어보시는 거예요?
음, 좀 많이 딥하게.
네.
저번보다 좀 더 어둡게 나올 거예요.
음. Wow, I'm so excited.
오 레벨로 애미시스트 오 레벨, 밀본 어딕시 애미시스트 오 레벨.
완성이 됐습니다.
네, 뭐 간단한 시술이긴 했어요.
네.
음, 많이 하는 애쉬한 느낌의 바이올렛 애미시스트 오 레벨 컬러를 입혔습니다. 음,
어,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어, 딥한 느낌도 잘 어울린다. 립도 약간 진하게 칠해서 그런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오, 이게 약간 이게 딱 보면은 검정색 같은데 자세히 보면은 완전 달라요.
아, 지금 실내라서 좀 많이 딥해서 보면 예, 포도알 색깔.
보라. 음. 포도알.
<laughs> 폴라포.
<laughs> 폴라포.
폴라포 색깔이죠.
I became a grape.
앞으로도 조만간 뭐 다른 영상 같이 만드는 걸로 합의 봤으니까 <laughs> 합의 봤으니까 어, 다음 영상에도 같이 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의. <laughs> 네. 어, 너무 좋은데? 오, 진짜 짱이다.
실비아 다음에 또 봐요.
네, 좋아요.
안녕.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